네, 심판 판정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엄태웅 선수의 로블로 이제 정확한 이제 판단이 나오고, 네, 반칙 패로 엄태웅 선수가 승리하였습니다. 네.
닥쳐라! 아니 말이 안 된다 이게. 아니 내가 다운 시켜갖고 내가 이거
남자답게 해줘라!
내가 36kg 차이 나는데 게임한 거야 여러분들.
끝까지 가자!
아, 이제 유우성 선수 감정 조금 추스려주세요. 일단 추스리고요. 일단 추스려. 그리고 엄태웅도 일단 어쨌든 이 상남자 매치 이게 진짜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우리 마지막 메인이 들어왔는데 심판 판정에 대한 부분은 어쨌든 이 심판 판정은 그 누구도 관여하는 게 아니라 심판에서 결정한 겁니다. 일단 심판 그 판정에서 수긍하기를 그 두 선수 그 바라겠고 두 선수의 의향과 그다음에 두 선수의 그 상호간의 그 부분을 맞춰가지고 두 선수의 의향이 있으면 다음에 다시 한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 이 시합은 어쨌든 심판 판정에 의한 결과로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
본 경기의 승자는 유우성 선수의 반승으로 인한 엄태웅 선수의 승리입니다. 본 경기의 시상을 상남자 주식회사 김홍기 대표님이 수여하겠습니다. 메인 스폰서 왕미족발의 안기호 대표님도 함께하겠습니다.
들어. 예, 들어.
일단 심판 반칙.
아니, 원래 게임을 판정을 해야 맞는 거잖아. 원래 게임 한두 번 했어. 아니, 여기는 봐봐, 이거 선수들이 보면
양 선수 일단은
제가 인생 걸렸는데.
일단 유수 선수는 일단 그 인터뷰 의사를 거부했기 때문에 그 엄태웅 선수한테 일단 마이크를 드리겠습니다.